안은진 씨가 우리 오십육 회 출연자예요.
맞아요.
김지은 씨까지.
네.
예, 최근 작품을 보면 연차가 좀 차이가 나는 신인 배우는 물론 신인 감독님, 작가분들과 작업하는데 이게 좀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까?
제가 최근에 봤던 이제 작품들 중에서 재밌다고 생각되는 작품에 유독 신인 감독님들이 좀 많이 계셨어요.
어, 네네.
스토브리그라는 작품도 처음 봤을 때 대표님이 민희야 뭐 그냥 가볍게 한번 읽어봐 하고 이렇게 딱 던져줬는데 제가 그걸 거의 한 시간 만에 다 읽고 바로 전화해서 대표님 이거 좀 가볍게 볼 드라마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대표님 그치? 어 재밌지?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진행돼서 만나 뵀더니 신인 감독님이시고 또 신인 작가분이시더라고요.
어. 야.
어 그래서 근데 신인 작가분 그 글을 너무 잘 쓰셔가지고 어 너무 기분 좋게 하기로 했었었거든요.
야, 제가 그 스토브리그를 또 재밌게 봤거든요.
아직도 이 트레이드 반대하시는 분 계십니까? 드림즈가 더 잘해서 상무님 생각이 바뀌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지키려는 그 원칙이 다른 선수들의 발전을 막는 사다리 걷어차기로 보이면 안 될 텐데요. 영구 결번은 그런 선수가 되는 겁니다.
아, 몰입도가 정말 좋았어요, 이 드라마가.
우리가 잘 모르니까 상대적으로 보면 볼수록 재밌더라고요.
어, 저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스토브리그고, 요게 이제 그 미국의 메이저리그 실제로 빌리빈 단장이라는 그 이제 예, 그 있죠.
네.
예.
아, 좀 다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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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있어요. 그 약간 남궁민 씨가 실제로 그 진짜 단장님 같은 느낌. 아, 그래서 너무 연기도 잘했지만 참 거기 그 또 박은빈 씨가 또 나왔잖아요.
네, 은빈이도 나오고 정, 오정세 씨도 나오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진짜 너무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스토브리그입니다. 예. 아니 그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는 신인 감독님, 신인 작가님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부담감이나 뭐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건 없습니까?
제가 좀 이렇게 분석하거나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저는 무조건 대본을 보고 첫 번째 대본을 읽었을 때의 느낌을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 대본을 봤을 때 어?
음.
너무 재밌는데? 너무 완벽한데? 서사도 완벽하고 어디에서 쉬어나갈 그런 구멍도 없고 전체적으로 긴장감이 있다. 어, 그럼 이걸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드는 편이에요. 요번에 연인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선택을 했고 아직까지는 잔머리를 좀 쓰지 않으려고 저한테 느껴지는 것만 하려고 하는 경우라서 내가 봤을 때 재밌으면 이거에 대해서 너무 의심을 갖지 않고 최대한 거기에서 최대한의 효과가 나오게끔 해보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야, 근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좀 잘 맞은 거네요.
네, 운이 좋게 잘 맞아 떨어졌고,
어. 본인은 이제 본인 느낌, 예, 그걸 중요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이런 게 또 선거 아니에요? 예, 예, 이게 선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본인이 또 확신을 갖고 또 그만큼 열심히 해주시고 뭐 제가 듣기로는 촬영 현장에서도 굉장히 파이팅 넘치시는 걸로.
예, 예. 아,
근데 너무 파이팅이 넘쳐가지고 조금 문제긴 합니다.
왜요? 좀 부담스러워합니까 주변에서?
그러니까 그 열정이 너무 많나 봐요, 남들이 보기엔.
아,
그러니까 예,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아요. 예전에 뭐 예능을 찍다가 이제 이 정도면 됐습니다. 근데, 근데 그림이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우리 조금만 더 찍어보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제
아, 네, 네, 뭐 그런 식으로. 예.
아, 충분한데.
아, 아 충분한데 왜 이렇게까지. 근데 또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어,
그쵸, 그쵸, 그쵸.
책임감을 가지고 그래도 한 시간 정도만 더 찍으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좀 더 적은 정면을.
어,
거기서 나오는 어떤
약간 재석이 형님도 좀 그런, 그냥 맡기시는 편이세요?
저요? 저는 이제 아, 요즘은 좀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예전 같으면은 조금 더 조금 더 그랬는데 요즘은 다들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러면 진짜 아 그래도 이건 아닌데 하는 거 아니면 그냥 좀 대세에 따르죠.
아,
예.
사실상 근데 후배들 입장에서는 이제 잡음이 나오긴 하죠. 왜냐면 형이 워낙 열심히 하시니까 <laughs> 야 재석이 형도 하시는데 우리도 하자 뭐 이런 게 이제 나올 수 있죠.
음, 맞아요.
왜냐면 형 워낙 파이팅이 있고.
아,
야, 아 이거 파이팅 가져가야 돼요.
예. 그래서 사실 그건 저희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팅 가져가야 돼. 어.
아, 애매해요. 요즘에 애매해요. 그래서 이제 항상 말을 붙여요.
뭐요?
거기다가 감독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어떠세요? 아.
어, 이건 제 의견일 뿐입니다.
어. 근데 감독님은 그렇게 안 받아들이지. <laughs>
근데 되게 웃긴 게 요번 감독님은 정말 그렇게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어, 그러세요.
의견을 열 개 냈는데 단 하나도 수용된 게 없어요.
아, 그럼 돼.
어, 어,
어, 그럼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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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아, 그렇게 또 받아주시면 돼. 예, 이건 뭐 답이 정해진 게 아니니까. 실제로 의견을 여쭤보는 거면 의견을 여쭤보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 편집을 하는데, 아, 선배님 요번에도 의견을 주십시오. 안 해, 안 줄래. 어차피 줘봤자 쓰지도 않을 걸. 쓰지도 않을 거면서 왜 자꾸만 달래.
원래 이렇게 돼요.
아, 진짜 조그만 거 예고편도 이거 선배님 한번 미리, 미리 보시고 의견을 좀 주십시오. 의견을 내. 그냥 그대로야.
뭐, 뭔지 알아요.
<laughs>
뭔지 알아요.
아, 왜 자꾸 의견을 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 왜 의견을, 감독님 왜 자꾸 의견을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보고.
왜 자꾸 의견을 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마음대로 하실 거면 왜 자꾸 의견을 물어봅니까?
반영 안 해주실 거면서.
예. 그래.
<laughs>
사실 지금의 어떤 남궁민 씨와 또 뭐 누구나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신인 시절의 남궁민 씨는 또 굉장히 좀 다를 걸로 좀 기억이 되는데 신인 시절의 남궁민 씨는 좀 어땠습니까?
어, 일단 연기에 대한 열정은 열, 열정은 너무 넘쳤고요.
그때나 지금이나 열정은. 음.
촬영장에서 말도 안 되는 어떤 대우를 당해도 그게 아픔으로 다가오지 않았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정말
진짜?
어, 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뭐 연기를 하다가 바람이 불어서 조명대가 딱 쓰러졌어요.
근데요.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야이, 너 막 욕, 싹 그때는 쌍욕하던 시기예요.
그래.
막 야이, 야, 너 때문에 지금 나 가만히 서 있었는데.
갑자기. 예.
그러니까 약간 모든 엔지의 근원 요소는 저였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왜냐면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뭐 거의 이 세 가지 말을 잘하겠습니다. 막 맨날 큰 소리로 이렇게 하니까 어 제가 좀 항상 타겟이었죠.
그러니까 뭔가 쟤는 그래도 되는 애가 됐군요.
어, 그렇죠. 근데 저도 그때 괜찮았던 게 제가 부족한 걸 알고 열정이 넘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억울하게 느껴지지 않고 그냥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만약에 바람 때문에 쓰러졌는데 어 선배님 이거 선배님 때문에
<laughs> 그래. 아, 그때 많이 참았으니까 또. 아니 뭐 지금은 그런 부당한 일을 가지고 예를 들면 남 탓을 하거나 요즘은 뭐 현장이 그렇지 않죠.
아 예전에는 진짜 저도 뭐 신인 때 말이랑 같이 촬영하는데 말이 제어가 안 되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을 키우는 사람도 아니고. 야, 이 새끼야 왔으면은 말을 제어해야지 하길래 저 이거 말 뭐 말은 막 난리 나지 막 앞발 들지 막
뭐, 뭐 그냥 육두 문자가 난무하던 때였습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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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는 뭐
그냥, 그냥 막 거의 무법천지였어요. 예.
어 진짜 그때 너무 무법천지. 지금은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았었어요.
예. 예. 너무 많았죠.
예.
예. 정말.
그래서 저도 지금 연기가 조금 부족한 친구들을 보면 제 모습이 떠오르는데 그때 저한테 좀 다정하게 해주셨던 분들이 기억에 남거든요.
음. 음. 어.
구십구 년도쯤에 단역을 하나 했어요.
음. 내 꿈을 펼쳐란가요, 이게?
네, 거기서 이제 대사가 뭐였냐면 어, 너희 방송반이랑 안 놀 거야. 뭐 이런 뭐. 근데 와 진짜 지금 보면은
못 봐요.
연기를 못할래도 그렇게 못할 수가 없어.
아 그런가?
예, 예.
좋아. 그런 놈은 더 이상 선배가 아니야. 몰아내버려. 아무리 선배라도 우리 짐승처럼 대하는 건 참을 수가 없었다. 저 미라 씨 처음 봤을 때부터 첫눈에 반했어요.
야, 국민인지 궁뎅인지 너 한 번만 더 장난치면 가만 안 둔다.
임미라, 넌 나한테 넘어오게 돼 있어. 어디 그때 두고 보자고.
약간 단역 고정 배역이지만 단역 같은 느낌이잖아요.
예.
그 후로 욕받이였어요.
음.
뭐만 하면 욕이야. 그냥 개로 시작했다가 <laughs> 뭐 웃어야 되는 씬인데 너희 해갖고 지금 해 다 떨어지고 사람들 다 쳐다보고 있는 게 뭐 이러면 또 웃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웃는데 여기서 경련이 컷! 오케이. 아이, 더럽게 연기 못해. 막, 죄송합니다! 막 이러.
아, 진짜 왜 그럴까?
어. 근데 집에 갈 때 기분이 좋아.
왜 좋아?
연기를 했으니까. <laughs> 그, 어, 그게 긍정적이었어.
아,
아, 나 같으면 눈물이 펑펑 날 것 같은데
어, 어.
아,
아, 그게
현장에서 눈물이 그냥.
어, 멘탈이 대단하시네요.
너무,
아, 근데 진짜 아니 멘탈이 대단하네.
아니, 너무 좋았어. 너무 행복했고, 막 그때는 막, 아, 전혀, 전혀, 전혀.
아, 서럽지 않았어요?
그리고 막 끝나면 이제 이때는 감독님들이 이제 소주 글래스에다가 쭉 끝까지 딱 하면서 반병 마셔라. 이유 없어요. 마셔. 알겠습니다. 처음으로 딱 먹는데 그날 진짜 그냥 갑자기 정신을 잃었어요.
그 마셔본 적 없는데 그걸 왜 마셨어, 근데?
약간 안 마시면 안 되는 분위기잖아요.
맞아요. 뭔가 그리고 또 마셔야 이분하고의 관계가 앞으로 지속될
어. 어.
그래, 뭔지 알겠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어.
아, 근데 왜 자꾸 그런 식으로 관계를 맺으려고 그러는 거야?
근데 생각해보면 마시든 안 마시든 계속 욕은 먹었어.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참 진짜.
마시면 주는 대로 다 먹냐 그걸 또 하고 안 마시면 왜 안 먹냐.
어, 맞아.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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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저도 경험을 해봤어요.
저는 그러니까 아, 제가 뭐 술도 못 하기도 했습니다만 저는 만약에 그러면 이제 에, 그렇게 주시는 분 있으면 저는 술 잘 못합니다. 너 술 못해? 예.
어, 그러면 이제
어, 그래? 그러면 넌 먹지 마. 그리고 프로그램에서도 못 나오죠.
아,
예.
진짜.
그 약간 좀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예, 좀 그런 관계에 있어서 어떤 좀, 예. 아니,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좀 저도 좀 힘들었거든요. 예. 요게 한편 어, 조연, 기대주, 라이징이라는 수식어가 꽤 오랫동안 이렇게 좀 붙어 있기도 좀 했었어요. 요게 이제 본인에게 좀 인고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어떻습니까?
맞아요. 그냥 맨날 라이징만 하고 거기서 끝이니까 조금 답답하기도 했죠.
아,
그때는 사실은 캐스팅이 되기를 기다리고 오디션을 보고 오면 내가 됐을까 안 됐을까. 보통 이 주 안에 연락이 오거든요. 그걸 항상 기다리던 시기였었는데 연기하러 나갈 수 있다고 그러면 너무 좋았어요.
그럴 때 그 기다림. 사실 이게 언제 올지 모르는 뭐 오디션이고 뭐 기다리려면 또 이 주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남은 시간은 보통 뭘 하면서 좀 보냈어요?
이렇게 누군가의 대본을 이제 받아서 저분이 이제 연기를 어떻게 하는지 미리 보지 않고 내가 해본 다음에 저분이 연기했을 때 저분이 나보다 잘하는 게 있을 거고 내가 더 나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저 사람이 가진 이것 중에서 이 장점은 내가 한번 연습해보는 게 어떨까? 뭐 이런 연구 같은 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일이 없더라도 자신감은 떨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연기 준비생 중에서 왠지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 준비생 중에서는 내가 제일 열심히 열심히 살았을 것 같은 약간 하루를 내가 오늘 알차게 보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잘할 것 같은.
이게 또 남궁민 씨가 안경을 썼을 때와 이 벗고 난 후 이게 뭔가 또 이게 변환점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원래는 제가 이제 눈이 나빴었고 안경을 썼었어요.
음.
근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어떤 감독님께서 혹시 안경을 벗어보는 건 어떻겠냐. 근데 저는 거의 유치원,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안경을 썼던 사람이 안경을 벗기가 너, 네, 너무, 너무 무서운 거예요.
원래 그래요. 무섭죠. 예.
근데 벗었는데 어, 그냥 괜찮네.
어.
전에는 좀 화를 내거나 이래도 뭔가 좀 살짝 갇혀 있거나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좀 다른 이미지가 생겨서 그때서부터 좀 안경을 벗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야, 그 감독님이 참 그 어떻게 보면 혜안이 있으셨네요.
제일 제가 안경 벗고 이미지 변신을 했을 때가 리멤버라는 역할이었었는데 그때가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 타이틀 롤을 항상 하던 때였는데 이거는 뭐 이제 지문상으로 이제 이름 순서가 한 다섯 번째.
아. 음. 음.
대표님이 이거 어떻겠냐라고 해. 아, 형 그래도 전 두 번째 남자 주인공은 했었는데 이건 좀 그렇지 않냐.
어, 이거 조금.
안 그래도 요즘 자존감도 좀 너무 떨어져 있고.
어, 그 자존감 하나로 버텨왔는데 <laughs> 그땐 좀 떨어졌었어요.
어, 약간 자존감, 그러니까 제가 연기에 대한 자존감은 없어요. 열정은 있는데.
어.
그리고 심지어 제 비밀번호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골뱅이 자존감 일이었어요.
<laughs> 골뱅이 자존감.
예. 문정희 누나가
어.
맨날 컷하면 그러니까 민희야 연기 잘해.
어.
자존감을 가져. 골뱅이 자존감. <laughs> 잊지 말아야지. <laughs> 요러, 요렇게 했었어요. 근데 아 무슨 얘기 했다가
아, 그러니까 그 저기 아까 안경 벗고 나서.
안경 먹고.
아 그래서 다섯 번째 역할이었는데
어.
아줌마, 초보라서 죄송하면 다야? 따위로 처리를 하는 거야, 그걸 야, 이봐라, 줘라, 빨리. 어, 박변. 나 사고 쳤어. 여기 와서 빨리 처리해.
이게 또 남궁민 씨가 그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만 엄청난 노력파라고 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그 노력을 하냐면 대본책이 새까맣대요. 일단.
아,
예.
대사라는 것은 어떻게 돼 있던 간에 이렇게 글로 나와 있잖아요. 그럼 그 글을 자꾸만 보다 보면 저 대사가 아, 이 페이지 여기에 있었고 여기에 있었고 넘어가면 이쪽에 있고 뭐 이게 저도 모르게 기억이 되거든요. 왜냐면 이거를 넘기다 보니까.
그렇죠.
너무 많이 보니까.
그 연습을 많이 해야 자신감이 생기는 거고 연습을 많이 하고 나가지 않았을 때 잘하는 걸 바라는 건 사실 욕심이거든요.
있어요. 그건 욕심이죠. 예, 그건 요행을 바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해가면 진짜로 자기도 모르게 안 했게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럼 엔지도 많이 안 내실 것 같아요.
엔지는 좀 많이 안 내는 편이기는 해요.
그죠. 안 낼 것 같아요.
많이 안 내는데 저도 예전에 어, 윤여정 선생님이 저희 어머니로 나오시고 그 주말 드라마를 찍었는데 일주일 동안 그 대사만 막 외워왔어요.
음.
진짜로 막 그 대사를 막 외워가지고 막 화내는 씬이었어요. 엄마 어쩌고저쩌고 이거 잘해요! 막 이러는데 갑자기 말이 딱 막히는 거예요. 근데 윤, 윤여정 선생님이 좀, 좀 되게 쿨하세요. 너 대사를 많이 안 외워서 그래. 딱 가시더라고요.
어.
어, 많이 외웠잖아요.
나 분명히 난 이 대사만 봤는데.
일주일.
그래서 그 다음 일주일 동안 진짜 이 대사만 보는 게 뭔지 내가 보여주겠다. 이래서도 안 되면 난 진짜 포기해야겠다 싶을 정도로 그냥 눈 감고도 외우고 밥 먹을 때도 외우고 그래서 딱 했는데 그날도 역시나 긴장이 탁 됐는데 저도 모르게 지금처럼 쫙 나왔는데 쓱 지나가요.
어.
그래, 연기 이렇게 해야지. 근데 약간 그게 오 되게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네요.
와. 와.
이야.
나도 그렇게 버려질까 봐 얼마나 무섭고 외로웠는데.
마루야. 내가 왜, 왜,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제가 항상 드라마 할 때마다 완벽하게 하고 싶은 그 주의가 있거든요. 검은 태양 할 때는 첫 번째 등장할 때 벗고 나오잖아요. 금방 운동하면 될 줄 알았어요. 진짜로. 아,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맨날 악몽을 꾸는 거예요. 사람들, 스태프들 앞에서 딱 벗었는데 몸이 하나도 없어. 그럼 아! 딱 깨어나면 꿈이야. 하, 빨리 좀 운동하러 가서 운동하고. 그때 좀 되게 좀 초라했었어요. 옷을 벗고 이제 샤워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샤워하다가 몇 번 울었었거든요. 주저앉아가지고. 너무 힘든 거야. 너무 막 그랬던 어떤 책임감? 그런 것들은 있네요.